안녕하세요, 샛뚜루빠꾸루입니다. 오늘도 낚시 차박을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작년에 한번 잡아봤던 것 같아요. 오늘은 풀치 잡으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
영암방조제로 가고 있습니다. 한 번도 안 가본 곳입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영산강인데 이 수문을 열면 목포에서 낚시가 안 돼. 수문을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정보를 보고 가라는데 그냥 가고 있습니다. 남항신도시 장 보고 있습니다. 영암방조제?
Wow, wow.
여기 올라간 거야?
Wow. 들어갈 수 있겠어?
여기 나 처음 와봤어. 한번 올라가 볼까?
오빠.
혹시 옆으로 가야 돼.
<laughs> 나도? 엄청나다.
응? 오늘 방을
근데 이쁘다.
또 막 텐트도 쳐놓고 다 해놔. 여기는 솔직히 말하면 화장실도 좀 애매하고 그러지.
그러긴 하지.
별암선착장으로 가보자. 별암.
그래, 가보자.
어?
근데 진짜 시원하다.
여기가 쇼를 한다, 쇼를 해. 여기다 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여기 이런 데다 더 많이 되네.
이거 봐봐. 취사, 캠핑, 차박 금지.
근데 이따 정 없으면
여기에서 이제 주차할 자리를 구해야 되는데 화장실 있지?
화장실은 저쪽에 있습니다.
바로 여기면 좋은데 여기서 딱 하고
그러니까. 와,
낚시방도 많고 식당도 많고 없어, 끝이야.
치열하다, 치열해. 끝이야?
약간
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짐 봐라, 짐. 바람이 불어와가지고 선풍기 없어도 엄청 시원해. 아빠 자리 잡았어? 선풍기 안 틀어도 시원하지?
도 있네. 이제 좀 끝이지.
뭘? 나 또 엄마 이거 해봐. 이거를 설치를 해볼까? 아빠 어디쯤에 있어? 아빠 저기야? 불러봐.
불러잖아.
다.
아빠!
다시.
아빠!
<laughs> 저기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저기다가 자리를 잡았군요. 과연 오늘의 풀치 잡을 수 있을까? 풀치. 풀치는 갈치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. 우와, 근데 여기서 보는 바다도 이쁘다. 그치? 이렇게 자리를 잡고요. 아빠 뭐 하고 있는지 한번 갔다 와봐야 되겠습니다. 차량 통행 금지. 그래서 쭉 이렇게 옆에 공원이 있고요. 공원에는 차박 그런 게 다 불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주차장에 저기 보이는 데다가 반려했습니다. 잡히나? 잡혀? 뭐? 꽁치 여기서 팔아? 꽁치가 있어야 돼? 산이 이렇게 멋있게 있네. 엄마 꽁치 사러 갔다 올게. 저기 보이는 곳 저렇게 화장실이 있고요. 뭐 하는 거야? 왠지 갈치 낚시 전문점이라고 써있어. 그게 갈치 잡혀요? 그거 하나 주세요. 이렇게 절인 거는 안 팔고 그냥 꽁치 썰어 놓은 거? 그냥 그런 거 판다고 하는데 잘못 사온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사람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부끄러워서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근데 이걸로 잡힌대.
염장이 없고? 그럼 이거 어떻게 만져? 장갑도 없고.
물어봤더니 엄청 많이 잡았대 어제.
어제?
그거는 오빠의 몫이지. 나는 이제 사갖고 왔는데 손으로 만지건 안 만지건. 우리만 못 잡는 거 아니야? 장갑 가지러 또 출동. 던져버려야 되겠다. 해가 지고 있습니다.
아버지! 그냥!
니네 아버지 뭐 하시노?
낚시한다.
이 자리가 안 좋은 거 아니야? 먹을 거 갖고 올게.
오늘 여러분 야외에서 밥 먹습니다.
불고기.
지훈이는 여기서도 유튜브 보고 있냐? 12시입니다. 저긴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몇 분 계신데 다 못 잡고 있습니다. 수문을 개방해서 어제는 많이 잡았다는데 오늘은 완전 잡는 사람 한 명 봤습니다. 자야 될 것 같아요.
어우. 저기 보면 잡은 사람은 있네. 나만 못 잡았네. 물색이 완전 민물인데? 바닷물이 아니고.
일어나. 일어나.
8시인데 너무 덥다. 가자.
가자, 빨리. 가야 돼.
지금 다 그냥 뒤에다 쳐박고 가자.
아, 여러분 저 바닷물 색깔 보이세요? 그냥 민물입니다, 민물.
수문을 개망했다더니 진짜 했나봐.
색깔이 진짜 갈색이야, 갈색. 고기가 안 잡혀, 고기가 안 잡혀.
그 잡으신 분들은 먼 바다에서 나오신 분들인 것 같아.
아, 찍어도 돼. 잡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배 타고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아이스박스 큰 거 하나씩 갖고 들어오시는 거예요. 아, 진짜.